곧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의 6경주 국산 5등급 1300m 승부. 8번 쇠화꽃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마파람과 3번 호명 에이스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인 가운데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입니다. 바깥쪽으로 6번 모닝펄과 10번 천지스카이, 9번 사라몬드, 가장 외곽에 11번 익스펙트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마파람이 먼저 조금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2위는 호명 에이스, 바깥쪽으로 천지스카이가 3위, 외곽에 익스펙트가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5위는 9번 사하라몬드, 6위는 6번 모닝펄이 뒤쫓습니다. 선두그룹 이렇게 6마리, 중하위권에는 5번 PNS카와 8번 쇠화꽃, 7번 기쁨환호, 가장 뒤쪽으로 1번 대지의 여골과 4번 매니샤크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마파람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레이팅을 보이고 있는 마파람, 여기에 3번 호명에이스가 계속해서 옆쪽 2위로 따라붙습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마파람과 바깥쪽 호명에이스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3위권 싸움에서 안쪽에는 9번 사하라몬드, 바깥쪽으로는 10번 천지스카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역전을 노리는 9번 사하라몬드, 그러나 아직까지 3위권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 2번 마파람과 3번 호명에이스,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1번 익스펙트가 바깥쪽 쭉쭉 뻗어나면서 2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2번 마파람과 11번 익스펙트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 2번, 11번, 그 뒤에 10번 천지스카이. 2번 마파람이 결국은 안쪽에서 선두를 지켜냈습니다. 초반 선행 어렵게 경주 마지막까지 지켜냈던 2번 마파람과 이용호 기수였습니다. 두 마리의 격차 마지막에 급격하게 좁혀졌습니다만 11번 익스펙트가